요것도 지금 세일하는 제품이고요. 이제 있는 수량까지만 판매합니다. 사이즈는 small, medium 있고요. Small, medium 있고 제가 small 피팅했어요. Small 하면 약간 기장감이 짧아요. 가다는 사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양모 탈부착, 그리고 재질은 울백이에요. 그리고 요건 양털 탈부착 가능하시고요. 지퍼 two-way, 지퍼 two-way예요. 요것도 있는 수량까지고요. 사이즈 small, medium 두 개 나오는데 이제 키가 165 이하 분들은 small 입으시면 5, 66, 66 반까지는 다 괜찮으실 것 같고, 77 분들은 그냥 한 치수 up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이즈는 small, medium 다 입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는 사이즈예요. 그러니까 키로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겨울 옷이다 보니까 조금 넉넉하게 나왔어요. 제가 medium 한번 입어볼게요. 오늘 방송 보시면은 요거 지금 제가 잘 설명해 놨거든요. 이뻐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. 요거는 크림색 이렇게 깔끔하게 울 100 그리고 양털 two-way 지퍼 이렇게 두 칼라. 제가 요거는 medium이고요. Medium 사이즈는 이렇게 기장이 좀 잘 맞죠? 요거 잘 보시고 자세히 잘 보시고 주문하시면 돼요. 오랜만에 동대문 나와서 득템하는 마음으로. 가격은 13만 6천 원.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 동대문 핸드메이드 방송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잘 설명해 드려놨어요. 감사합니다.